안녕하세요. 청주 옥춘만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이번 시간에는 어, 예전에도 블라인드 사주랑 보시고 해가지고 별로 안 좋게 나왔거든요.
네. 네.
어, 지금 특검법도 도, 뭐야, 통과가 되고 해가지고 김건희 여사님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주를 좀 봐주시라고 제가 다시 한번 적어왔어요.
네. <laughs> 네, 네. 네.
사주 보시고 말씀 좀 해주세요.
네. <laughs> 야망은 큰데 그것을 따라가는 똑똑한 머리가 없대요. 머리가 없대. 야망으로 똘똘 뭉쳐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는 다 해야 되고, 그래서 좋은 것도 다 갖고 싶고 이쁜 것도 갖고 싶고, 어? 막, 어? 뭐야, 반짝반짝 빛나는 것도 갖고 싶고, 여기 힐끗 저기 힐끗 아무것도 모르면서 해야 될 건 다 해야 되고, 근데 그거를 자기가 잘못한 거를 똥냄새 나는 거를 제대로 포장해야지. 제대로 포장도 못하고 멍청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대충 포장해놓고 그거, 그거가 지금 다 벗겨지고 있는 중인데 그것도 모르고 멍충이 같아. 한, 딴 데 이렇게 눈, 눈길 팔고서는, 응? 그게 지금 자기가 똥을 예쁘게 이렇게 해가지고 냄새도 안 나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쁜 포장지 박스에 담고 포장지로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꼼꼼하게 테이프도 이쁘게 요렇게 붙이고 해가지고 똑 요렇게 갖다 놔야지. 멍충해가지고 그것도 하나 못 해놓고서는, 그러니 똥 냄새가 밖으로 슬금슬금 슬금슬금 빠져나가니까 사람들이 자꾸 그 포장지 찢으려고 하잖아. 멍청이. 그래가지고 그거 포장지 다 뜯고 나면 뭐가 나와? 똥밖에 안 나와. 멍청이. 그, 이, 이, 이 언니야 누나야는 욕심은 많은데 멍청해가지고 그런 거 하나도 못한대. 근데 내년에는요, 이 누나도 말도 많지만, 누나 자체도 말도 많지만 주변에서도 말이 많고 자꾸 시끌시끌 시끌벅적 시끌벅적 하면서 막 머리도 쥐어뜯고 싸우고 한다. 큰일 났다 이제. 이 누나야 그거 똥덩어리 딱 보여지는 순간에 이 누나는 큰일 났다 그래. 내년에 그거가 지금 포장지를 요렇게 싸놓은 게 한 다섯 개, 여섯 개는 이렇게 풀어졌다.
큰일 났어. 이 누나 지금 고포장지 다시 만들어줄 사람 없어. 어? 그 사람도 뒤통수 칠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 중인데 이 누나 그것도 모르고 자꾸 어디 나가서 놀기나 하고 멍충이. 에이구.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불 꺾어가지고 그렇게 꼬꾸라지지. 본인이 또 테이프를 뜯어줘요. 냄새 나는 거 보여주려고. 치, 그렇다고 이 누나가 정신 차려? 안 차려. 걔가 똥을 끊지. 안 차려. 절대 못 차려. 앞으로 이렇게 막 나가잖아. 그러면은 이 냄새 나는 거 요렇게 꼭 쥐고 있던, 이렇게 도와주던 사람들이 이 누나 목을 확 찌를 거야. 이 누나 계속 구설구설, 내년에도 계속 구설구설 구설구설 본인, 본인 입으로도 구설구설 구설 하고 있고 주변 사람들도 다 구설구설 구설구설 하고 있는데 큰일 났어. 이 누나 그 구설 끝나잖아요. 그러면 이 누나 생명줄도 끝난 거야. 본인이 하고 싶은 일 못하면 그게 사는 거야? 산 송장이지? 안 그래요, 아저씨?
네, 맞아요.
그죠?
네.
산송장이야. 구설 끝나는 게 본인 심박동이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그거 구설 끝나면 본인도 끝난 거야. 큰일 났어. 이 누나 내년엔 큰일 나는 거 보이거든요? 응? 옆에 있는 사람들이 칼을 목에 대고 이렇게 서 있는다 그래. 근데 그거 제대로 못 피하면 이 칼에 목 날아간다고 하니까 이 누나, 이 누나 답 없어. 지가 지정신도 못 차리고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하니까 빨리 똑똑한 사람이 이렇게 칼 들고 있는 거 확 이렇게 해야 돼. 그래야, 그래야 우리나라도 조용해지고 한다고 해요. 이 누나가 자꾸 중심에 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쥐고 흔들어. 그러니 우리나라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는 거지. 이 누나가 가만히 이렇게 산송장처럼 있어야 우리나라도 조용해지고 정치도 조용해지고 경제도 조용해지고 그런데 분란이 없대. 이 누나가 지지지지 끌고 다니는 거래. 그러니까 누나가 정신 차리는 거 바라지도 않아. 그냥 입 다물고 조용히 집에서 어? 밥 차리고 어? 청소하고 그런 것만 해야 되는데 아이고 바보. 이 누나는 내년에 크게 크게 한번 탁 오니까 그때 잘 잡아가지고 이렇게 확 해야 돼. 이렇게 끄집어 내려야 돼. 그 시기가 올 거다, 올 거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잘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쫙 있다가 충성 멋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그리고 의학하는 멋있는 이게 호랑이 같은 할아버지들이 이렇게 끄집어내야 된대요. 그래야 이, 이 누나는 그제서야 아이고 아이고 하고 땅 친대.
그전에는 정신 못 차린대.
끄집어내는 게 뭐예요, 동자님? 동자님?
몰라. 위에 있으니까, 위에 있으니까 거기에서 이렇게 내려오라고 끄집어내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자리에 앉아있잖아.
네.
어, 의자에 이렇게 앉아있으면 너 내려와! 이러고서 이렇게 사람들이 끄집어내잖아.
아, 그 구해주는 게 아니라 내, 내리 끄집어 내린다는 얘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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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의자 뺏어야지. 그, 이, 이 누나는 거기에 앉아있으면 계속 거기에 앉아가지고 주변을 자꾸 이렇게, 이렇게 휘두른다니까?
그리고 지금 계속 그 대- 윤, 윤석열 대통령님을 뒤에서 조종하고 있다는 얘기인가요? 계속요?
뭐 그런가 봐. 이 누나가 중심에 서서 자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휘두른대. 의자에 앉아있대. 이 누나가 앉아있대. 딴 사람이 앉아있는 게 아니라 이 누나가 앉아있대. 이 누나가. 그러니까 자꾸 휘두르고 내 멋대로 하려고 하고 하지. 근데 그것 때문에 자기 목 요렇게 찌르고 있는 것도 모르고 있다고 하니까, 멍청해가지고 그것도 모른다고 하니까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똑똑한 사람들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렇게 확 잡아 끌어내려요. 알겠죠? 나는요, 우리나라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어, 우- 나보다 동생들도 그렇고 언니 누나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응? 행복하고 막 밝게 웃는 거 보고 싶어요. 그러려면 이 누나가 거기 이렇게 앉아있는 거 이렇게, 이렇게 끄집어야 된대. 자꾸 후두르니까 못 후두르게.
그럼 지금 지금은 위험한지도 모르겠네요.
자기가 그런지도 몰라. 다 넘어갈 거라고 생각해.
아, 그 권력으로 하면은요?
어, 다 해결된다고 생각해. 왜? 자기 똥덩어리를 자기가 제, 제대로 포장 못했잖아. 근데 그것들을 제대로 이렇게 보관해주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믿고 있는 거지. 계속 그렇게 금고통에 철통보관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럼 배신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그럼. 근데 이 누나는 그거 몰라. 철떡같이 믿고 있어. 그래서 그것도 이제 풀어질 거라고 자꾸 냄새가 삐질삐질 삐져나오는데 그 냄새 맡고서는 그거 안 해칠 사람이 어, 누가 있겠어. 다 해치지. 그래서 그 똥덩어리가 이렇게 나오면 이 누나도 구설이 잠재워지고 이 누나도 산송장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우리나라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내 동생 다 이렇게 활짝 웃는 날이 올 거예요. 나는요, 그런 날 빨리 오도록 빌게요.
네.
저 가요. 동작 가요. 안녕.